이러고, 아, 짜증나 진짜. 물을 사러 나왔고요. 여기서 한 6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네요. 아, 진짜 여기가 시골이라서 특히나 더 그런 것 같은데, 이 동네 사람들이, 이태리 사람들이, 그리고 특히나 이 시골 쪽 사람들은 양보가 절대 없습니다. 무슨 가로, 아니 저기 교차로고 어디고 그냥 계속 튀어나와요. 그리고 무조건 튀어나온 다음에 승질내면서 손내가지고 이러고, 아, 짜증나 진짜. 나도 한승질 하는데 남의 나라니까, 마피아 동네니까 가만히 있어야죠. 제가 지금 빌린 차는 피아트 C5 피카소고요. 지금 디젤 차량이에요. 아직 제원을 봐야겠지만 엔진은 1.3에서 한 1.6cc? 그렇게 차가 디젤 차 치고 많이 튀어나가진 않습니다. 토크가 좀 약한 것 같고, 차는 아무래도 유럽에 있는 차다 보니까 조금 단단해요. 근데 이게 스프링이 단단해서 통통 튀는 느낌이 아니라 댐퍼가 좀 단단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출렁해도 바로 잡아주는 그런 느낌? 네, 조금 신기한 거는 한국에도 지금 이런 info 시스템을 쓸 건데 터치 스크린으로 해서 되게 지금 계기판이나 이런 게 여기 센터에 없어요. 센터에 없고, 이렇게 보시면은 중앙에 이렇게 터치 스크린으로 컨트롤할 수 있게 돼 있고, 터치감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저렇게 안쪽에 저기 이제 모든 information들이 다 뜹니다. 외국 나와서 가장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게 이 map, Waze, W A Z E, W A Z E, Waze라는 앱을 쓰시든지 아니면은 구글 맵을 쓰시는 게 가장 빨라요. 가장 편하고 굉장히 직관적이고 심플하게 나와서 처음에 한국에서 내비 쓰시던 분들이 오시면은 굉장히 이거 어떻게 봐야 되지 하는데 굉장히 필요한 정보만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익숙해지면 이게 더 쉽습니다. 더 이해하기가 쉽고, 자, 여기서 1.8km 3분 정도만 더 가면 되네요.
자, 700m만 더 가서 turnaround 해서 second exit로만 빠지면은 이제 조그만 쇼핑센터? 이마트 같은 게 있겠죠? 봐봐, 봐. 저 안 서고 달려오는 거 봐봐, 저거. 아, 진짜. 아, 찾았다. 저기다. 아, 지났다. 하여튼 초행해서, 아, 뒤에 차들 때문에. 아, 굉장히 조그맣네, 생각보다. 아, 매번 레이스만 찍다가 제가 한번 여러가지 콘텐츠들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려고 해보는데, 이렇게 시도를 이제 오늘 처음 해보는데 오히려 이게 저한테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나중에 리뷰 해야겠어, 리뷰. 리뷰를. 그래서 자동차 리뷰하고 시승기하고 이런 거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자, 문을 잠그고. 자, USI uscita, 여기가 exit예요. 그 다음에 ingresso, 이게 entrance. 좀 알죠, 저? 아, 보고 있는데 제가 찾는 물건이 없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조금해요. 일단 여기는 없어요. 그래서 다른 데로 좀 가야 돼요. 다른 데로. 아, 큰일 났네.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우선 구글로 한번 검색을 해보고. 자, 결국에는 정석대로 멀기는 하지만 거의 30분 걸리는데 일로 가야겠어요. 여기 가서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지금 차 출발하자마자 다른 슈퍼마켓이 있어서 한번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좀 더 커 보이는데 비슷할래나? 자, 여기가 이 동네 제일 번화가예요. 저녁 되면은 사람들 바에도 나오고 술도 한잔 맥주도 마시고 삐까번쩍해요. 네, 여기인 것 같아요. 지금 입구가 이렇게 돼 있어서 제가 그냥 지나칠 뻔했는데 여기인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는 제가 찾던 곳인 것 같아요. 별의별 게 다 있어요. 문방구도 있고 여기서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공구들도 있고 의자도 있겠다. 아, 제가 찾는 게 거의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다 왔는데 어딨지? 의자도 안 보이고. 찾았습니다. 찾았어. 이거를 찾았어요. 10유로네, 10유로. 자, 이걸 찾아가지고, 자, 의자도 찾았거든요. 찾아가지고 이제 돌아가야 됩니다. 시트로엥 C4.